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SKT 누구 캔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돈 주고 산 건 아니고요. 이번에 BTV랑 기가라이트로 이제 3년 약정을 해서 새로 개통을 했어요. 기존 거는 해지를 하고요. 기존에 100메가 인터넷 쓰고 있었습니다. 이제 기가라이트 500메가짜리로 바꾸고 TV까지 가입을 하면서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입니다. 누구 캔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TV에 셋톱박스에 연결을 해서 쓸 수 있고요. 뭐 다른 핸드폰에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정확한 건 모르기 때문에 제가 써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개봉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개봉해 봅시다. 아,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CRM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콜센터에서 이제 사은품으로 준 건데 또 보내는 분은 SK MN 서비스예요. MN 서비스가 이제 SK의 인공지능 그리고 뭐 지도 그런 것들을 담당하는 곳인데 거기에서 바로 직접 보내주셨어요. 왜 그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이게 포장이 정말 불친절합니다. 포장이 지금 보시면 안에 뽁뽁이도 안 돼 있고 그냥 제품이 막 놀아요, 안에서. 이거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취급주의라고 적혀 있긴 한데 제품이 파손되어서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렇죠. 제품만 들어있어요. 뽁뽁이도 하나도 없이. 본품 박스도 찌그러져서 왔죠. 한번 봅시다. 제품 안에만 이상 없으면 되겠죠. 여기에 다 찌그러져서 왔네요. 정말 짜증나게. 군데군데 다 찌그러졌을 거예요. 뽁뽁이가 없어서. 다행히도 여기 조금 찌그러졌고, 다행히도 두 군데만 찌그러졌네요. 누구 캔들, 위에 누구 캔들이라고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돼 있고요. SK텔레콤. 이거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시리얼 넘버 같은 경우에는 색상은 화이트밖에 없나요 이거? 그건 모르겠네요. 그리고 모델명 NU110. 파워가 특이하네요. 15V에 2A를 써야 됩니다. 아, 이거 전용 어댑터를 써야 되고 배터리가 따로 있는 건 아닌가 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좀 그렇네요. 뭐 자세한 건 뜯어봐야 알겠지만요. 좋은 거는 와이파이가 5GHz도 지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건 정말 좋네요. 클래스 D 앰프 10W, 10W 앰프가 내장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소리는 들어봐야지 알 것 같고, 블루투스 4.2, 길이랑 높이 그런 게 나와 있고, 무게가 418g. 근데 이거 들고 다니면서 못 쓸 것 같아요. 지원되는 language Korean, 한국어가 지원이 된다고 돼 있고, 그래요. 멜론 지원되고 Btv 연결된다 했죠. 플로우 이제 SK 음악 스트리밍이랑 되고 KC 인증 받았고 그렇대요. 요거는 뭐 굳이 읽을 가치도 없고, 예, RGB로, 여기가 RGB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조명으로 써도 괜찮겠네요. 여긴 0으로 돼 있고요. 따보겠습니다. 이거를 슬라이드 방식이네요. 슬라이드 방식이니까 굳이 비닐을 다 뜯을 필요가 없어요. 끝에만, 아씨, 비닐을 타이트하게 해놨네. 엄청 비닐이 타이트해서 참 개봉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가 제일 타이트한데 됐습니다. 뭐 휴대폰 박스랑 굉장히 유사한 방식이네요. 아, 비닐을 안 벗기고 빼니까, 아, 이게 기계로 포장했나 보네. 이거, 아, 이게 쪼그라드네. 얘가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누구 캔들 여기도 이렇게 적혀있고, 여기는 그거 외에는 아무런 글씨가 없습니다. 뭐야 이거. 벌써부터 박스에 찍힘이 있고요. 좋지 않아요. Instruction book, 그러니까 설명서랑 어댑터가 여기 들어있고, 여기 본품이 들어있네요. 본품 잠시 옆에다 놔두고, 뭐 어떻게 열어야 돼? 이거 맞아? 아, 아니구나. 이게 오픈이구나. 이렇게. 오픈도 안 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여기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는 건가? 뭐 어떡하라고. 빠지지도 않고. 아, 빠진다. 아씨, 왜 이렇게 다 타이트하게 해놨어. 이렇게. 본품하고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네요. 구성품이 단촐합니다. 굉장히. 또 뭐 별다른 각인은 없고요.
정말 간단한 사용 설명서인데 왜 이렇게 두껍죠? 남자는 안 봅니다, 이런 거. 아, 어댑터 진짜 무식하다. 진짜 15V짜리야? 야, 이건 전원 버튼까지 있어. 야, 씨, 이건 아니지. 더러워. 중고야? 18년 12월. 제가 설명서 읽어봤는데 무조건 어댑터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없어요, 내장이 된 게. 그래서 무조건 집에서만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무조건 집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본품을 까봅시다. 여기가 직조, 그러니까 천으로 돼 있어요. 이건 진짜 천으로 돼 있고, 위에는 좀 산티나는 반투명 플라스틱, 여기에 보호 필름이 있고, 그렇대요. 볼륨 다운, up. 이게 버튼식이 아니고 터치식인가 봅니다. 눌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이거 터치식이네요, 다. 이것도 터치식이네요, 다. 요것도 이렇게 터치식입니다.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예, 돌아가는 게 아니라 터치식입니다. 터치식. 다 위에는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꼭 버튼처럼 양각으로 만들어 놨는데 다 원가 절감. 아이씨, 다 터치식입니다. 예. 밑에는 요건 또 2019년 1월 22일, 1년이나 지난 거잖아. 아, 재고가 얼마나 안 팔리는 거야. 요건 또 버튼식이네. 요건 또 왜 너는 버튼식이니? 이건 터치처럼 생겨놓고선 바닥은 고무 재질, 뭐 알 수 없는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별거 없네요. 아, 근데 아이씨, 이거 예전에 차에 연결해서 쓰는 거 봤는데, 아, 그때는 그 영상도 어댑터를 연결했던가? 딱 봐도 그래도 차 컵홀더에 좀 꽉 끼려나? 어쨌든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차에 쓰기 좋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델인데 어댑터를 써야 되는지는 꿈에도 몰랐네요, 제가. 일단은 초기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앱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설명서를 읽어봤을 때는 반드시 앱이 필요하고, 구성품이 다 들어있었나? 예, 구성품은 예, 진짜 이게 다네요. 그 다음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먼저 폰에서 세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 블루투스 스피커로밖에 역할을 못한다고 하네요. 일단 폰으로 연결을 해보고, 리뷰 때 이제 폰으로 연결을 해보고, 이제 블루투스로 음악도 틀어보고, 이제 BTV랑 연결을 해서 사용까지도 해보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개봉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